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산 비엑스에서 개최된 황영웅의 특별 콘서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한 아티스트의 음악적 여정을 체험할 수 있는 진정한 축제였습니다. 그날 비가 내리는 부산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팬들이 비엑스씨로 몰려들었고 공연장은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황영웅이 무대에 오르자마자 그의 강렬한 존재감이 모든 이의 기대와 열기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황영웅은 무대에서 안녕하세요, 부산 여러분 이라며 열정적으로 인사를 전했고 관객들은 그의 인사에 열렬히 화답했습니다. 곧이어 황영웅의 앨범에서 친숙한 곡들이 연주되기 시작했는데 부드러운 발라드에서부터 활기찬 댄스 음악에 이르기까지 그의 다양한 음악 스타일이 관객들을 완전히 매료시켰습니다. 특히 꽃비와 나 부산 첫 콘서트 같은 노래는 부산의 아름다움과 사랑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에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황영웅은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의 교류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의 감정과 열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도록 최적화되어 있었고 관객들은 그의 음악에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공연이 끝날 때까지 열광적인 환호가 이어졌고 그 순간의 감동은 모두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이번 부산 비엑스에서의 황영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진정한 음악의 여정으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황영웅과의 소중한 추억을 마음 깊이 간직하시기 바랍니다.